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약사여래, 원래 이름은 약사유리광여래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에 관한 내용을 간략히 소개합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의 원명은 약사유리광불로 대유광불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생들의 질병치료로부터 무명에 대한 온갖 고뇌를 구제하고자 서원하신 부처님이 바로 약사여래 부처님, 약사여래 유리광 부처님이다 하는 겁니다. 이 약사여래 부처님은 일광월광보살을 좌우보처로 협시보살로 모시고 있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은 사바 동쪽으로, 사바세계 동쪽으로 십항하사 불국토를 지나 정유리 세계에 계시는 부처님이 바로 약사 부처님이다 하는 겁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이다 하는 겁니다. 일찍이 보살도에 수행하실 때 세우신 원이 열두 가지 대원을 세우시고 건설하신 이와 같은 정유리 세계에는 아주 순일하고 청정하여 욕망으로 물든 그런 바가 전혀 없으며 여인도 없고 사막도의 고통도 없다 하였습니다. 또 정유리 세계는 맑은 유리로 되어 있고 땅은 맑은 유리로 되어 있고 금줄로 길의 경계를 만들었고 성곽이나 궁궐 모든 집의 창과 발이 모두 칠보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서방극락세계의 공덕장엄과 비슷한 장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약사여래 부처님께서 세우신 십이 대원, 열두 대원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은 다음과 같은 십이 대원을 세우셨다는 겁니다. 내가 깨달음을 얻을 때 내 몸이 광명으로 크게 빛나며 모든 중생들도 나와 같게 하겠다. 광명으로 빛나게 하겠다 하는 권한을 세우셨고, 두 번째는 위덕이 높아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견문이 열리게 하겠다는 원을 세웠으며, 세 번째는 모든 중생들에게 궁핍함이 없게 하겠다. 그리고 모든 중생들이 다 대승법에 편안히 머물게 하겠다. 모든 중생들이 다 계를 구족하게 하겠다. 모든 불구자의 몸이 모두 원만해지게 하겠다라는 원을 세우셨고, 또 어떤 고통에 처해 있는 중생도 모두 심신이 안락해져서 무상보리를 얻게 하겠다는 원을 세웠으며, 여자가 여자의 몸을 버리기를 원한다면 모두 남자가 되게 하겠다는 원을 세웠고, 천만하 외도들이 그릇된 소견을 버리고 모두 부처님의 바른 지견에 들어가도록 하겠다는 원을 세웠으며, 나쁜 왕의 치세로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모두 다 구제하겠다 하였고, 모든 중생들이 굶주림과 목마름을 떠나서 항상 배부르고 만족하게 하겠다는 원을 세웠으며, 마지막 열두 번째 원은 가난해서 의복과 가구 등으로 고생하는 이가 있다면 그들에게 좋은 옷과 보배로 된 가구를 베풀어서 만족하게 하겠다는 열두 가지 대원을 세웠습니다. 다음은 또 약사여래 부처님의 염불을 하는 하면 어떠한 공덕이 있는지 네 가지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 명호를 부르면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공덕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재물에 인색하거나 파괴하고 방해하며 탐내고 성낸 악업으로 삼악도에 떨어져도 약사여래의 명호를 들으면 그곳에서 삼악도에서 해탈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약사여래 명호를 듣고 그 세계 왕생을 원하다면 약사여래 세계에 태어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만약 병이 들거나 악기의 해를 입거나 수재나 화재 등을 그런 행액을 만나거나 맹수의 피해를 입더라도 한마음으로 약사여래 부처님의 명호를 외우고 염한다면 그 위험에서 해탈할 수 있다 했습니다. 네 번째는 약사여래 부처님 명호를 외우면 수명이 연장되고 모든 행액에서 벗어날 수 있다. 횡액을 면할 수 있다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